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볼 종목, 제가 하이비전 시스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오전장에 강하게 상한가까지 도달해 주었지만, 장중에 상한가가 이탈되면서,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라면 많이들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속시원하게 대응 방향에 대해서 모두 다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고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시가 매수로 알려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제가 우선 하이비전 시스템 대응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향후 전망 재료에 대해서도 모두 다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실 앞으로 매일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들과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보유 기간이 최대 3달까지 다소 길어질 수 있지만. 보통 한 달에서 두달 정도 가져가면서 확실히 수익을 볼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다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하이 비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자면 21년 6월 달부터 시작된 3년 가까운 박스권이 지루하게 이어졌고요. 또한 21년 말 이때 보시게 된다면 대량의 거래와 함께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고점을 형성해 두었기 때문에 이 부근에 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대기 매도 물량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오늘 상한가 이탈이 일어난 거고요. 오늘 제가 단타로 말씀드릴 때도 여기 21년 말 23,000원에서 24,000원 사이의 물량이 부담되는 만큼 단타 관점에서 접근할 때는 우선 매도로 대응한다고 이야기를 미리 드렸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장 전에 당연히 보내드린 거지만 다시 한번 영상 뒤쪽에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하이 비전에 대해서는 지금 물량이 소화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만 스윙 관점으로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손절가는 꼭 잡아 두셔야겠죠. 손절가는 22,500원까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22,500원에서 지지가 잘 이루어지는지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장기적인 차트를 보더라도 말씀드린 22,500원 부근에서 충분히 저항이 나와 줬던 모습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가 잘 이루어질 수 밖에 없고요. 제가 과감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오늘의 양봉은 절대 슈팅이 시작되는 봉은 아닙니다. 오히려 매집이 시작되는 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상한가에 가까운 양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매집봉이라고 이야기드리는 이유는 오늘 역사적인 거래 대금과 거래량을 기록하면서 아직까지 재료도 충분히 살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을 기점으로 시작해서 충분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앞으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애플 프로 비전이 발매되면서 이에 따른 판매량과 앞으로 XR 시장 전망이 파이 비전에겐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한 애플 공급 계약 일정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해 두었고요. 1분기, 앞으로 1분기에 기사화가 될 일정에 대해서도 모두 찾아 두었습니다. 이런 자료들을 바탕으로 제가 현 시점, 지금 시점에 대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목표가와 손절가, 눌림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확인해 두었고요. 만약에 기사화될 일정들이 변경이 된다거나 공급 계약에 있어 차질이 생겼을 때, 각 시나리오별 제가 모든 상황에 따른 핵심 매매 전략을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이 자료들 제가 모두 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8,000번의 1904번으로 숫자 5와 함께 하이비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재료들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매매함에 있어서 많이 힘드신 게 종목 선별이 정말 힘드시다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저에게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매일 아침 시가 매수로 장 전에 확인하실 수 있게 단타 종목들 보내드리는 거에 대해서도 전부 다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핵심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들조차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단타 종목들과 지금 보유하고 있는 스윙 종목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 그러면 저 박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시가 매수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딱 등록이 되어 있고 0108,000번에 1904번 제 개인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상단에 지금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오늘 보내드렸던 시간 전부 다 확인이 되시죠? 장 전인 8시 49분에 미리 보내드렸고요. 문자 주셨던 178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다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매수가 진행된 종목이 총두 가지로 하이비전 시스템과 신스틸 그리고 제가 어제 매수하고 상한가 도달 이후 홀딩하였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에 대해서는 오늘 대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확인해 보신다면 제가 어제 30일 장 전에 보내드렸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상한가까지 홀딩 유지한다고 제가 미리 이야기를 다 드렸죠. 그리고 오늘 제가 대응하실 수 있게 목표가도 전부 다 설정을 해드렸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먼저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너무나도 아쉽게 저희가 매도를 했는데 상한가까지 들어간 모습이 보여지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재작년 말에 이때 물량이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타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면 23,000원에서 24,000원 사이에 저항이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23,500원에 우선은 매도를 하고 단타 관점에서 대응을 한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23,500원이 부근에서 저항이 확실히 나와준 모습은 확인이 되고요. 오늘 시가 매수 이후 저희가 수익이 약14% 가까이 났었죠. 14% 가까이 수익을 내고 마무리한 종목이고요. 신스틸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텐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3,800원에 드렸고요. 목표가는 4,150원까지 그리고 손절가 3,680원으로 제가 손절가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손절가에 닿지 않고 그대로 슈팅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신스틸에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3,800원에 매수를 해서 1,150원까지 보신다면 약9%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을 제가 매일 같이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좀 궁금해하실 어제 매수했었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목표가 4,100원까지 잡아드렸죠. 4,100원 여기까지 잡아드렸고요. 어제 매수했었던 가격을 보신다면 시가 매수라고. 당연하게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에 오시게 된다면 못해도 다들 오늘 40% 넘는 수익을 보고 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단타 같은 종목은 확실히 이중 털어낼 땐 털어내고 길게 가져가지 않으면서 현금 확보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확실한 종목으로 빠르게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가장 힘들어하실 종목 선별에 대해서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기 때문에 숫자 5번 적으셔서 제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모든 것 제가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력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스윙 종목들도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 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보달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 대신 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200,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만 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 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 준 만큼 목표가인 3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 원 도달 이후에는 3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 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